안녕하세요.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주월장산 지역주택조합 가입 취소 사건을 소개해드립니다. 저희 의뢰인은 주월장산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에 가입을 하셨습니다. 주월장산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는 광주 남구 주월동 380-55번지 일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립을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설립 인가 이후 1년 이내에 사업계획 승인이 나지 않으면 납부한 금액을 반환해주겠다는 약속을 받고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셨습니다. 우리 판례는 지역주택조합 추진위를 비법인 사단으로 보고 있고 조합원의 분담금을 처분하는 것은 총회 결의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판례는 환불 약정은 무효이고 환불 약정이 없었다면 이 사건 가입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을 인정하여 착오를 인정하여 조합원들이 낸 가입비를 반환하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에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시면서 안심보장증서를 받으셨다면 가입 취소가 가능하니 도움이 필요하시면 가입 취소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